기후노래 콜라보 작품들을 다시 소개합니다. 이 작품들은 기후대회 출품 작품을 알려드리고자 협연한 것입니다. 그 첫 번째 기후노래 경연 지정곡은 아래 소개글에 전석한 선생님의 돌과 물을 링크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일 차 편곡, 이 차 개사, 삼 차 미리 편곡, 사 차 노래로 대전 통기타 동호회가 협연한 출품작이자 견본을 제시한 작품입니다. 이 경연 지정곡을 삼 차 미리 편곡한 이정원 선생님의 스템 파일 또한 아래 소개글에 링크해 놓았습니다. 그러면 대전 시니어 모델 원우회가 출품한 기후노래 콜라보 패션입니다. 네, 대전 내 시니어 모델 원우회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연 속에서 펼칠 기후 패션 모습이 시원해 보여서 더욱 좋았습니다. 이 작은 기후 조치 행동을 위해서 중천 패션 맞춤거리 상인의 김옥희 회장님께서 기후 티셔츠를 후원해 주셨습니다. 네티즌께서는 어떻게 듣고 보셨나요? 저는 대단히 흥미롭게 잘 보았습니다. 모두가 대한민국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베이비붐 세대들입니다. 이제는 육십 대로 접어든 나이인데도 여전히 동안들이십니다. 앞으로도 우리 베이비붐 세대들이 제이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가는 프로슈 메이커 역할로 참여해 주셔서 내가 쓸 것, 내가 생산의 지혜를 기후대회에 함께 선도해 주시기를 희망해 봅니다.
네티즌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직 익숙치 않아서 생소한 탄소중립 기후대회입니다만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로 탄소중립 사회적 대중화로 이끄는 민간 주도적 기후 생태계 창의적 대회가 되기 바랍니다. 특히 젊은 네티즌 여러분의 기후대회 문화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쓸 것, 내가 생산, 내가 쓸 것, 내가 생산, 내가 쓸 것, 내가 생산.